네, 이번에는 어렵고 잘 모르겠는 경제 이야기를 아주 쉽고 재미있게 풀어보는 경제 이슈, 돈 이슈입니다. 오늘 주제부터 만나보시죠.
안정적인 노후를 위한 든든한 노후 대책. 소유주택을 담보로 제공하고 내 집에서 평생 동안 연금 방식으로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는 주택연금 제도. 주택연금 두 번째 시간, 좀 더 자세한 주택연금에 대해 경제 전문가 김현우 소장이 친절하게 알려드립니다.
네, 돈 이슈 경제 전문가 김현우 소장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이제 주택연금 지난번에 알아봤는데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어서 또 모셨습니다. 주택연금 좀 다시 설명해 주세요. 어떤 상품이죠?
네, 어, 일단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연금을 받는 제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아, 우리나라는 사실상 가지고 있는 자산 중에 부동산에 대한 비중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가진 게 집 한 채밖에 없다.
아.
난 그래도 노후는 어떡하냐.
음.
이 집을 깎아먹으면서 살 수도 없는 거고, 이제 이런 분들을 위한 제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걸 누구나 다 가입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가입 자격이 있습니다.
어. 네.
일단은 어, 주택연금을 가입하려고 하는 그 집에서 살고 계셔야 돼요. 어, 뭐 투자용 집으로 주택을 마련해놨는데 저 집으로 연금을 받을까 이런 건 안 되고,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이제 연금을 받으셔야 되고요.
네. 오. 네.
그다음에 그 주택의 가격도 제한이 있습니다.
음.
이 공시가 기준 지금은 십이억 원이고, 어, 집이 두 채이신 분들, 세 채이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뭐 물론 다 가입은 가능한데 모든 주택의 가격의 합이 십이억 원 이하면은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연금을 가입할 수 있고, 만약에 이주택자인데 십이억 원을 초과한다.
네네. 네. 아. 네.
그러면 그때도 가입은 가능하지만 삼 년 내에 한 개의 주택을 처분하는 조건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네. 근데 문제는 이제 주택연금을 얼마나 많이 받을 수 있느냐. 그게 또 관심이잖아요.
그렇죠.
네.
네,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그게 제일 궁금하실 텐데, 이거는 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에 가시면 나의 나이, 그리고 배우자의 나이, 또, 어, 우리 집의 가격, 이거에 따라서 이제 모의 계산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네. 음.
아, 그런데 뭐 들어가 보시기 전에 간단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아, 주택연금을 가입하시는 분들의 이제 대부분의 연령대가 칠십 대 분들이 가장 많으시거든요.
네. 네.
아, 칠십 세에 종신토록 평생 동안 연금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주택 가격 일억당 약 삼십만 원 정도가 평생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어. 음.
그러니까 주택 가격이 오억이면 삼, 오십오, 백오십만 원.
네. 네.
음, 백오십만 원을 평생 받을 수 있는 건데, 이때 가격은 아까 가입할 때는 공시가격 십이억 원 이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네. 네네.
그런데 이 연금을 받을 때 산정하는 기준은 시세입니다. 음, 이때의 시세는 케이비 시세나 한국부동산원 시세를 보기 때문에 실제로 시-, 거래되는 가격, 어, 그게 그대로 반영된다고 보시면 되죠.
아. 네. 네. 네, 시세에 따라서 받는군요.
네.
자, 그러면 주택연금은 그러면 집값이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요.
그렇죠.
연금도 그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변동하나요?
어, 집값이 오를 때 연금 좀 많이 줬으면 좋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laughs> 근데 그러지는 않습니다.
네. 아.
처음에 가입할 때 딱 고정된 그 가격으로 쭉 받으실 수 있는데요.
네.
집값이 올랐을 때 많이 받으면 좋겠지만 반대로 집값이 떨어졌을 때 연금이 적게 나오면 그건 또 생활이 불안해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노후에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예상 가능한, 어, 예측 가능한 연금인데 갑자기 집값 떨어졌다고 해서 덜 나오고 뭐 그러면 생활비 줄여야 되고 이래야 되니까 아, 가입할 당시에 그때 기준으로 끝까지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맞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연금 금액 같은 경우에는 그 제가 뭐, 뭐 백만 원 필요해요.
네.
백오십만 원 필요해요. 이렇게 정할 수는 없는 건가요?
음. 아, 아쉽지만 정할 수는 없어요.
아, 네.
그러니까 우리 집의 가격이 뭐 오억 원인데 그러면 칠십 세 신청해서 백오십만 원이 나올 텐데 아, 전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고요.
네.
백만 원만 주세요.
네.
이런 건 안 됩니다.
아.
다만 이제 연금을 수령하는 방식을 선택하실 수는 있어요.
음. 네.
아까 그 종신토록 연금액이 꾸준하게 그대로 그 금액 그대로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아, 이건 이제 종신지급 방식이고 요거 말고 아, 나는 초반에 연금을 신청할 때는 그래도 아, 다른 일을 하기 때문에 다른 소득이 있어서 연금 좀 덜 필요해요.
아, 네.
대신에 나중에 가면 좀 물가 생각해서 많이 주세요 하는 예, 체증형 방식이 있고 오히려 아, 초반에는 내가 사회생활 하면서 뭐 이런 여러 가지 경험도 하고 이 활동도 하게 되니까 뭐 돈이 많이 필요하다.
네.
그러면 처음에 많이 주고 나중에 줄어드는 이런 방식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선택하기 나름이다. 그런 말씀이시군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주택연금을 신청하는 그 시기, 그 시기에 대해서 그러면 이제 집값이 좀 올라갈 때 기다렸다가 근데 아, 좀 이제 이게 피크인 것 같다.
네. <laughs> 네.
그때 가입하면은 좋겠죠?
그렇죠. 사실은 집값이 제일 꼭대기일 때 가입하면은 연금액이 많이 나올 테니까.
<laughs> 네. 네.
그런데 사실은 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 부동산 가격이 어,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잖아요.
네.
왜냐하면 뭐 물가도 상승을 하고 그만큼 화폐 가치도 떨어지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고점에서 가입하는 게 연금을 조금 더 많이 받을 수 있기는 하지만 한 가지 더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게 아, 지금 계산 방식이 나중에는 좀 달라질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어, 네, 이 연금을 주는 주택금융공사에서는 주택연금을 계산을 할 때 세 가지를 주로 놓고 봐요.
네. 아. 네.
한 가지는 뭐냐면 일단 금리.
아, 네.
예, 금리가 낮을수록 좀 더 많이 줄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주택 가격이 얼마나 올라갈 것이냐, 장기적인 상승률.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수명입니다.
네.
사람들의.
아, 인간의 수명?
그렇습니다.
네.
우리나라 사람들의 수명이 기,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럼요. 네.
어, 예를 들어 기, 기대 수명이 팔십 세일 때 그때는 주택금융공사에서 육십 세이신 분들이 가입하면 아, 평균적으로 이십 년 정도 드리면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해서 연금을 드릴 텐데 수명이 쭉 늘어나서 백 세가 됐다, 평균 수명이.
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십 년 동안 줘야 될 걸 사십 년으로 나눠줘야 되니까 연금액은 그렇게 줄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 수명이 너무 길어지기 전에 집값 조금 올라가는 거 기다리지 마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일찍 일찍 가입하시는 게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그런 게 또 있었군요. 근데 주택연금에 대해서 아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은 또 주택연금이 또 어떤 건지 잘 모르고 또 이게 오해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저희가 또 주택연금에 대한 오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해, 첫 번째 오해부터 만나보시죠.
내 집을 국가에 뺏긴다.
<laughs>
아, 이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 고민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네.
그렇죠. 이게 이 주택연금을 간단하게 설명드려서 내 집을 담보로 연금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이게 나중에 집을 그냥 내 집을 뺏어가는 거 아니냐.
네. 네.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 소유권은 본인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 아, 사실은 그 집을 담보로 그냥 대출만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물론 이제 신탁 방식에서는 이제 행정적인 그 서류상으로만 소유권이 신탁 방식으로 이전이 되기는 하지만 어쨌든지 간에 그 집에 대한 뭐 재산세라든가 유지관리는 본인이 하셔야 되는 거고, 부부 모두 살아생전에 연금만 쭉 받고 있다가 나중에 돌아가시면 그럼 집이, 집을 뺏기는 거 아니냐?
네. 네.
그게 아니라 그때 가서 이제 정산을 하게 됩니다.
아, 뺏기는 게 아니고 나중에 사후에 정산을 하는군요.
맞습니다. 정산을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살고 있는 집이 오억인데 그때 가서 보니까 이제 사후에 돌아가셨을 때 시세가 오억이다.
네. 음.
근데 여지껏 쭉 받아가셨던 연금, 그리고 거기에 붙은 이자, 뭐 수수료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 보니까 그 누적액이 삼억이다.
네. 네.
그럼 집값은 오억인데 삼억을 받아가셨으니까 이억 원이 남죠.
음. 근데 이억 원을 그럼 돌려주나요? 네?
자녀들한테 상속을 해줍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그것도 선택지가 있어요.
어, 그래요?
그러니까 예, 어, 자녀들이 봤을 때 뭐 그렇게 주택금융공사에서 처분하셔가지고 저희한테 이억 주셔도 됩니다 할 수도 있지만 그냥 그 집을 물려받아서 그 집을 담보로 대출받아서 받으셨던 연금 다 돌려드리고 그 집을 가져갈 수도 있고요.
네. 네.
어, 아니면은 뭐 처분해가지고 그 차액을 돌려 어, 반환하면은 어, 그렇게 해서 끝나기도 하고요.
음.
그러니까 어, 집값이 오억이었을 때 받아가신 게 삼억이면 차액이 남아서 상속이 되는데, 예를 들어 집값이 오억인데 받아가신 연금이 오래오래 장수하셔서 뭐 육억, 칠억 받아가셨다.
네. 네. 근데 돈을 갚아야 되나요? 그럼 차액을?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냥 그것으로 국가가 알아서 정리하고 끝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뭐 유리한 선택지를 고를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아. 오. 아, 그렇군요. 네, 내 집을 국가에 뺏긴다는 오해는 이렇게 해서 풀렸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오해를 만나보도록 하죠. 이자가 높다. 그러니까 나라가 가져가는, 그 주택공사가 가져가는 이자가 높다는 얘기겠죠. 네.
어, 예, 그렇죠. 사실은 그런데 이 이자를 뭐 나라가 가져간다기보다 어딘가 이제 대출이니까 재원으로 쓰게 될 텐데, 실질적으로 이자를 따져보면 우리가 일금융권, 그러니까 시중은행, 은행들에서 빌리는 대출 이자보다는 약간 더 저렴합니다.
네. 네.
아, 왜냐하면 은행들은 주로 어, 돈을 버는 이 방법이 예대마진이잖아요. 고객들한테 예금을 받아서 찔끔 이자 주고, 그다음에 대출해 줄 때는 조금 더 높은 이자 받고, 그래서 그 차익을 그걸 먹는데 이걸 이제 가산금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 차액으로. 네. 네. 네.
그런데 이 주택금융공사에서 해주는 주택연금에 여기에 들어가는 대출은 그런 가산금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택금융공사가 이걸로 어떤 사업을 하거나 장사를 하는 곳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마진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 네. 네. 아.
다만 여기에 이제 보증료가 붙고요.
네.
그다음에 무엇보다 중요한 건 복리 구조입니다.
아.
그러니까 지난달에 연금을 받았으면 그 연금에 이자가 붙었겠죠.
네. 음.
근데 이번 달에 연금을 받았을 때는 지난달에 들어갔던 연금과 이자, 거기에 또 이번 달 연금, 그리고 지난달에 붙었던 이자에 이자가 붙는 복리 구조거든요.
네. 네. 예.
우리가 저축을 할 때는 복리로 이자를 받는 게 좋지만, 예, 그런데 대출을 받을 때는 복리로 이자가 불어난다 그러면은 예, 많이 불어날 수가 있어요.
음, 좋죠. 네. 아우, 음, 안 되죠. 네. 음.
그러니까 장기간 받게 되면 이 금액이 또 커질 수도 있고요. 또 조심하셔야 될 게 아, 주택연금에서는 목돈을 인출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런데 초기에 그렇게 목돈을 인출하시게 되면 이 복리 효과로 인해서 어, 많은 돈이 불어날 수 있다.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런 거, 그런 이런 점들은 알아두셔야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주택연금에 대한 세 번째 오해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시죠. 통장이 압류되면 한 푼도 못 받는다? 어? 이럴 수가 있나요?
요거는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일단 세모예요.
아, 그러니까 내 통장이 압류가 되면 빚 때문에 그러면 못 받는다.
<laughs> 네. 어, 그게 일반 통장이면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주택연금 지킴이 통장이라는 걸 만드시면 이 통장은 압류가 안 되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로, 여기 이 통장으로 받는 연금은 어, 끝까지 지킬 수 있다.
네. 음. 그러니까 주택연금 지킴이 통장을 개설을 해야 되는군요.
압류를 안 당한다. 그렇죠. 이걸 만들어 놓으면 압류로부터 지킬 수 있다.
네.
그런데 안 만들면 지킬 수 없다.
아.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죠.
그러면 이제 내 통장으로 받다가, 기존 통장으로 받다가 뭔가 이제 빚이 생겨서 갚아야 될 그럴 경우에 지킴이 통장을 빨리 만든다.
네. 음.
이것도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처음에 주택연금을 가입하실 때 만드는 것도 가능하고 중간에 내가 연금을 받고 있는데 어, 이 방송 보시다가 어이구 나 그런 지킴이 통장 없는데 해서 만드시는 것도 중간에 얼마든지 가능하십니다.
오. 네. 아, 그럼 통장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네, 이 주택연금 지킴이 통장 같은 경우에는 백팔십오만 원 이하까지만 보호가 돼요.
네.
그러니까 연금이 이 통장 안에는 예, 매달 백팔십오만 원 이하로만 입금이 되고요.
아, 매달, 매달. 네. 네.
어, 이 백팔십오만 원을 초과하는 통장에 대해서는 별도의 통장을 하나 더 만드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연금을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어, 통장이 두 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한 달에 백구십만 원씩 연금을 받고 있었다 그러면 그 백팔십오만 원 빼면 오만 원 남으니까 오만 원은 보호를 못 받는 거군요.
그래서 네, 네, 네. 어, 안타깝게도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현재 법적으로는 백팔십오만 원 지킴이 통장에 있는 건 지킬 수 있고 일반 통장에 받은 오만 원은 그거는 압류가 가능합니다.
어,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뭐 누구나 다 모두가 이렇게 이 통장을 만들 수 있는 거죠. 네.
네, 누구나 만들 수 있고 신청 방법도 어렵지 않은데요.
네.
일단 주택연금 지킴이 통장을 만들려면 은행을 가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이 은행을 갈 때 발급받아야 될 서류가 있습니다.
네.
주택금융공사에서 주택연금 전용계좌 이용대상 확인서.
네.
그러니까 이분은 연금을 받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확인서를 떼셔야 돼요.
네.
그건 뭐 전화나 아니면 뭐 이, 이 콜센터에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그렇습니다.
아. 아, 주택공사에서. 네.
아, 그리고 팩스나 이메일로 받으셔야 되는데 아유, 저희는 집에 팩스도 없고요.
네.
이메일에도 그렇죠.
요즘에 팩스가 없죠, 잘. 네.
출력 못해요. 이러시는 분들은 은행 팩스 이렇게 알려주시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받으셔서 본인이 가입한 은행의 해당 지점, 그러니까 A은행의 B지점에서 주택연금 계좌를 만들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럼 반드시 거기 가셔서 요걸 신청하셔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 아무 지점이나 가면 되는 게 아니라, 네, 그 원래 내가 개설했던, 연금을 개설했던 그 지점을 가야 되는군요.
아닙니다. 예. 맞습니다. 여기는 이제 주택금융공사에 나와 있으니까 어떤 은행에 해당되는지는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 그렇군요. 네, 마지막으로 꼭 당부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다고요.
어, 자녀분들이 반대해서 가입 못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네.
이 부모님들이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자녀분들이 꼭 좀 신경을 쓰시고 공부를 하셔서 추천을 해드리기 바랍니다.
네, 오늘 경제 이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김현우 소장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